이 여자는 십팔 년 동안이나 귀신에게 눌려 살면서도 꺾이지 않은 거야. 그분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날에도 나는 그분의 사랑을 확신하며 예배를 드릴 겁니다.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딱 서니까 예수님이 당장 알아보시잖아요. 그리고 그의 구부러진 인생을 펴주시잖아. 주일은 뭐 하는 날이냐면 펴지는 날이야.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거야. 육 일간의 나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날. 안식일은 거룩한 날입니다. 안식일 거룩하다는 말은 구별됐다는 말이에요. 안식일이 제대로 지켜지려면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아야 돼요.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, 최선의 법칙입니다. 안식일은 공동으로 다 같이 지키는 날이 안식일. 안식일은 쉬는 날이에요. 일주일을 감상하는 날입니다. 안식일은 하나님의 복이 내려오는 날이에요. 주일 성수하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? 복이 내려오는 날이라 그래요.